안녕하세요. 저는 기획과고요. 저는 학생으로서 저희 학교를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학교의 좋은 점. 저희 학교에는 강아지 한 마리가 있는데 저희 학교의 공업이라고 불리는 강아지 한 마리가 있어요. 한번 공업이를 만나러 가보실까요? 자, 저희 학교 공업인데요. 저희 학교 마스코트예요. 저희 학교를 이제 귀엽게 해주는 강아지이기도 하죠. 저희 학교의 두 번째 좋은 점, 바로 풋살과 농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이런 운동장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친구들과 밥을 먹고 쉬는 시간마다 농구를 하면서 형들과 선배들과 우정을 나누면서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죠. 자, 여기는 이제 우리 학교의 실습장. 모든 실습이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실습장에 있는데요. 실습장에 오기 전에 이제 저희 실습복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이제 실습장에 오면은 먼저 이렇게 신발, 그 다음에 이 바지, 그 다음에 이 작업복을 입고 모두가 이제 실습하는데 이 실습복 아니면 실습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제가 연구실에 들어가서 이 작업복을 같이 입고 용접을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제 이 작업복과 옷을 같이 입고 왔는데요. 이제 용접실에 왔어요. 이제 용접실에서는 중요한 준비물이 있는데 이 장갑, 그다음에 치마, 그다음에 안전모가 제일 중요해요. 이 안전모를 왜 쓰냐면 이 용접을 할 때 불빛이 너무 강해서 눈이 실명될 수도 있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안전모를 쓰고 하고요. 이제 또 제가 이걸 갈아입고 용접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이제 저희 학교 실습장을 들어봤는데요. 이제 저희 학교의 이제 지게차 굴삭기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옷이 좀 깔끔해졌죠? 작업복을 갈아입고 이제 왔는데 이제 여기는 저희 학교 지게차 굴삭기 시험 장소예요. 연습 장소이기도 하고 이제 보시면 이제 굴삭기인데 이제 여기서 굴삭기 연습하고 이쪽 뒤에 보시면은 이제 지게차가 있어요. 이제 저 지게차로 연습을 합니다. 저희 학교는 실습을 아주 많이 해요. 들켰네요. 마침 여기 바리스타가 있네요. 저희 학교는 바리스타가 하면서 직접 콩을 볶아서 커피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 안에 보시면 이 커피 기계 보이시죠? 이걸로 직접 학생들이 자격증을 따고 커피를 만들어서 쌤한테 나눠주기도 합니다. 운동하는 지켰네요. 저희 학교는 이렇게 러닝머신 하면서 운동도 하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축구하는 이렇게 저희 학교는 운동할 수 있는 이런 기구가 있어요. 이제 공간으로 가볼까요? 여러분 벌써 공간이에요. 아, 벌써 다시 되돌아왔네요. 이제 저희 학교 안에 있는 업적을 보러 가시죠.
자, 이제 홍보의 마지막 저희 기숙사를 소개할 시간이 왔어요. 지금 코로나니까 열 체크를 먼저 해야겠죠? 36.3도. 저 아직 코로나가 아닌가 봐요. 자, 손소독을 해주고 이제 저희 기숙사를 소개하기 앞서 이제 저희 학교 기숙사를 담당해주시는 과학생 김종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니 말아봐 말라고. 자, 여기는 이제 저희 기숙사의 공부하는 곳, 이제 면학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밤이어서 그런지 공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원래 이제 여기서는 모두가 밤에 가면 공부를 합니다. 근데 지금은 없으니까 제가 동영상 끝나고 뒤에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다음 데로 가시죠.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면학실 맞죠? 이제 면학실에서 공부를 하고 나면 너무 힘들 거예요. 이제 여기는 저희 기숙사의 휴게실인데 이 휴게실에서는 얘들이 공부를 하다가 너무 힘들면 여기 안에서 앉아서 과자를 먹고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는 이제 재미있는 소통과 회의도 여기서 같이 하게 됩니다. 저희 면학실은 의자도 많고 좋아서 회의 많아요. 기숙사가 좋아. 다음 데로 가보죠. 자, 이제 여러분 이제 마지막 저희 기숙사이고 저희의 삶과 모든 것이 연결되는 기숙사 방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 화장실, 이제 샤워실, 이제 우리의 이제 모든 대면 관련되는 그런 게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나오네요. 자, 이렇게 화장실 너무 깨끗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샤워실. 이거 저는 이제 여기서 노래 틀고 씻습니다. 아주 좋고요. 자, 이렇게 너무 깨끗하게 좋은 방을 만들어주신 우리 선생님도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학교에서 이제 잠을 자는 침대 두 개. 이제 이 침대가 좋은 게 집에서 절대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이제 공부 끝나고 한 2시쯤에 가서 라면 먹고 맥주 먹고 이제 남자들의 공부하는 정리가 아닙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봐봐요. 이제 이렇게 공부 끝나가면은 누워요. 이런 순간에 바로 잠이 옵니다. 이제 우리 학교 꽃은 여기서 끝입니다.